안녕하세요. 그나무타임 플러스입니다. No pains, no gains 라는 말이 있습니다. 수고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얻을 수 없다는 말이죠. 불혹의 나이 40을 지난 분들에게는 그리 생소한 말은 아닐 것입니다. 저희 세대가 지긋지긋하게 들고 다녔던 노란 영문법 책에 자주 등장했던 단골 문장이었으니까요. 제 경험상 무조건 영어 참고서를 많이 본다고 영어를 잘한다는 보장은 없는 것 같습니다. 멀리 갈 필요도 없이 제 책장에 꽂혀있는 영어 학습과 관련한 책 권수만 봐도 실제 실력과는 상관없는 그동안의 정신적 수고만을 말해주는 것 같거든요. 물론 아예 안 보는 것보다는 훨 낫죠. 영어를 사랑해 마지 않지만 아무리 공부를 했어도 아직도 내 것이 될 수 없는 영어를 바라보면서 솔직히 좀 자괴감이 들기도 합니다. 그럼 미국에 가서 살면 영어를 잘할 수 있을까요? 글쎄요. 아무리 미국에서 오래 산다 하더라도 이상하게도 영어 실력이 올라가지 않는 이유가 있다면 그것은 영어를 스터디하며 현지인들과 자주 말을 섞으며 살지 않기 때문일 것입니다. 한국에서나 미국에서나 영어가 학습의 영역에만 머물러 있으면 영어 실력은 늘지 않거든요. 언어는 삶이며 생활이기에 그렇습니다. 신앙도 뭐 그런 거 아닐까요? 성경과 신앙에 대한 상당한 지적 훈련이 되어 있다 해도 그 지식이 삶의 내용이 되지 못한다면 그것은 상당한 정신적 수고로 이룬 정신 승리는 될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실은 실체가 없는 미신과도 같은 것입니다. 우리의 신앙이 삶을 건드리지 않고 내버려둘 때 기독교는 흔히 말하는 영적이라는 정신 속에 고립되고 맙니다. 거기엔 억지와 우김만이 있을 뿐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을 읽다 보면 경종을 울리는 말씀이 있잖아요. 깨어라, 깨어있으라. 눈을 뜨라는 말씀이죠. 그래야 신앙과 현실을 연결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무아지경의 영적인 진공 상태 속에서가 아니라 인간의 현실에서 신앙을 확보하라는 말씀입니다. 평면적으로만 삶을 보면 우연과 인과율만이 삶을 지배할 뿐입니다. 거기엔 우리의 눈물과 신음이 통할 수 있는 근본적인 답을 줄 수 있는 인격이 없습니다. 냉혹한 현실만이 있을 뿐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정신과 의미 속에 은유로 보내신 것이 아니라 피와 눈물과 땀과 신음이 있는 우리와 같은 한 사람으로 인간 삶의 현장에 보내셨다는 사실은 의미가 간단치 않습니다. 복음은 우리의 모든 상황과 모든 일 속에서 하나님의 다스림을 연결 지을 수 있도록 하는 능력입니다. 이것이 새로운 눈을 갖는다는 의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그 백성을 돌보시는 하나님의 개입과 간섭이 있기에 특별할 것 없는 우리의 하루하루 속에서 터지는 우리의 탄식에서 말보다 더 깊은 의미를 이해하시는 아버지 하나님께 기댈 수 있는 것입니다. 무조건 성경만 붙잡고 있는 것이 대수가 아니라 성경의 그 진리와 생명을 우리의 삶으로 끌어올 수 있어야 합니다. 이러한 주님과의 동행 속에서 기독교는 체험주의나 내용 없는 종교적 개념들을 뛰어넘어 예수님이 그러하셨듯이 시대 속에서 사람들과 고민을 함께하는 친구로서 그 해답을 은혜와 용서라는 하나님의 따뜻함으로 제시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이 기독교의 실력입니다. 감사합니다.